자, 이거 미분할 때 우리 이걸 몫의 미분으로 생각한다면 이거를 우리 f 이걸 g라고 보면 f제곱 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 해서 여기 분자를 잘 정리해서 해주면 돼요. 이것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x-3의 4제곱 분의 얘 미분해봐. 3 2x 플러스 1의 제곱. 그죠? 그리고 속미분 하니까 여기 2가 붙어요. 그 다음에 밑에는 그대로 쓰죠. x-3의 제곱 마이너스 그대로 씁니다. 2x 플러스 1의 세제곱하고 그 다음에 밑에 거 미분하시면 2 앞으로 쓸게요. x-3. 그리고 속미분은 x 앞에 1이니까 필요 없죠. 이거 정리해주면 나와요. 분자가 <clears throat> 분모 분자에 x-3 하나씩 날리죠. 그죠? 그렇게 날리면서 가는 거지. 그런데 그렇게 저기 뭐죠? 좀 복잡하잖아. 그러니까 우리 배웠잖아요. 이거를 합성함수의 그 몫의 미분은요, 이거를 양변에 절대값에 자연로그를 취해. 자연로그를 취하라. 그죠? 그래서 우리 ln 절대값 y 이렇게 놓으라고요. 그러면 얘는 이게 로그에 붙어있는 저 진수의 지수니까 앞으로 떨어져서 ln, 그죠? 2x 플러스 1 됐어요? 이렇게 쓰여 있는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나누기라는 건 로그의 차잖아요. 그리고 2 ln 절대값 x 마이너스 3. 자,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미분해 주세요. 그러니까 y분의, 그죠? y 다시 속미분 해야 되니까 모르니까 절대값 속에 있는 내용을 모르니까 미분한다 이런 표시잖아. 그럼 요거는요, 2x lnx는 x분의 1인데 이거 분의 속미분하면 2야. 근데 여기까지 해서 6. 또 요거는 x-3분의 1인데 앞에 2 있으니까 2.
그럼 일단 통분을 좀 합시다. 그죠? 그래서 여기에 2x 플러스 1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분의 이렇게 해야 되겠죠. 그죠? 대각선으로 곱하면 6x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. 그러면 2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분의 이렇게 하면 2x 마이너스 20. 그죠? 그러면 뭐 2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10, 뭐 이 정도 잡아둘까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y를 갖다 넣어야죠. 원래 그대로 앞에다가 y 미분한 것은 이쪽으로 곱해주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2x 플러스 1의 3제곱 곱하기 요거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분의 2의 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지울 건 지웁시다. 요거 하나 지울게요. 그러면 여기 분자에 뭐 남어? 2x 플러스 1의 제곱 남아. 그리고 또 얘네는 3개가 되네. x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 되고. 그리고 요거 그대로 남으니까 앞에 2 쓰고 x 마이너스 10 뭐 이렇게 정도로 씁시다. 그죠? 이것도 정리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합성, 여기도 합성, 이렇게 몫이 복잡할 때는요, 양변의 절대값의 자연 로그를 잡아주면요, 응? 이렇게 계산이 조금 쉬울까? 그게 그거기도 하다.